릴스퀘어가 이번에 소개하는 현장은 마포구 도화동에 있는 30년 구축 복도식 아파트 리모델링 프로젝트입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 날개벽 안쪽 감춰져 있던 일자형 주방을 체감 면적 2배, 다이닝 공간을 넉넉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바꾼 대면형 주방 레이아웃을 소개합니다. 이 집을 이렇게 바꾼 숨어있는 디테일 함께 보시죠. 저희는 이 철거 불가능한 내력벽을 오히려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원도어 냉장고 2대와 김치냉장고 1대, 키 큰 장을 함께 구성해 가구로 제작했고 내력벽은 제작 가구의 측면으로 활용. 이렇게 목공으로 측벽을 마감해 깔끔한 레이아웃을 완성할 수 있었어요. 헤더까지 수납 공간으로 구성해 일체형 벽면을 마감했습니다. 보통 거실과 주방 사이 게이트 형식의 날개벽은 비내력벽일 가능성이 높아요. 가벽을 훌훌 털어내버리고 아일랜드를 배치했어요. 쿡탑, 개수대, 식세기 일체형 대형 아일랜드로 후열의 키 큰 장과 함께 11자 형태를 이루는 대면형 주방을 완성했는데요. 거실, 주방, 식탁 공간 용도를 겹침으로써 공간 활용도를 높이기로 마음먹는다면 그때부터 주방의 모습은 꿈꾸는 만큼 달라지는 것 같아요. 조리 공간에 여유 있는 동선을 확보했고 다이닝 테이블과의 접근도 좋죠. 거실 벽면과 아일랜드 벽면은 1대1로 깔끔하게 마감했어요. 주방을 예쁘게 완성시킨 마감재 꿀조합 공개합니다. 타일벽, 세라믹 상판, 타일 스타일의 마루의 컬러감을 최대한 근접하게 가져가며 전체적으로 일체감이 드는 웜 그레이, 베이지 톤의 차분하고 부드러운 색감을 구현했어요. 여러 가지 마감재들의 조화로 높은 디자인 퀄리티를 이루며 두 배는 더 커 보이는 주방 인테리어가 완성됐습니다. 기존 싱크대 자리에는 키 큰 장을 제작해 수납력을 높였어요. 커피 머신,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좁지만 알찹니다. 그래서 발코니 입구는 앞으로 나오게 됐고 주방 후열의 키 큰 장 라인에 맞춰 가벽을 조금 만들어주고 페이크 도어로 연결해 말끔하게 제작했습니다. 이곳에 살고 있는 신혼부부 두 분만이 아는 프라이빗 공간이 된 거죠.
30년 구축 복도식 아파트 마포구 도화우성 32평. 비내력벽은 과감하게 철거해 공간의 가능성을 디자인하고 내력벽은 역할을 주어 마감 요소로 활용하고 페이크 도어로 미니멀 주방을 완성해준 실용적이면서도 예쁜 대면형 주방 인테리어 소개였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